1번 젠지골드 알면 엎드려.
1번!
1번 젠지골드 알면 엎드려 빨리.
하위!
누구야? 어디로 가?
4번이!
아, 1번 뭐야 얘. 너 왜 줄줄 따라다니냐? 말도 안 하면서. 야, 1번 일로 와봐. 야, 마이크 안 되면 일로 와봐. 내 앞에서 엎드려. 마이크 안 되면. 마이크 안 되면 내 앞에서 엎드려. 마이크 안 되면 내 앞에서 엎드리라고. 마이크가 없는 거야? 아, 알았어 알았어. 마이크 준비해. 일로와 일로와. 1번 일로와. 따라와. 형 따라와. 야야, 2층에 있다 이 집. <coughs> 이 집 2층. 내 앞에 2층. 야, 1번 일로 오라고. 여기 2번에 있다 2층. 1번아 1번 1번아 내 핑 2층에 있어. 따라와.
거기 있다.
폭 들었어 폭 들었어 폭 들었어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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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내 성탄 깎게. 수류탄 내 성탄 던질 테니까 올라가자. 정면 뛰어 올라가. 정면 뛰어 올라가. 오른쪽으로 뛰어 올라가. 오른쪽 뛰어 오른쪽으로. 방 안에 있어 방 안에. 나이스. 뭐야 너 잘하네. 좋아 좋아. 내가 다 먹고.
<laughs> 뭐야?
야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이거 먹어 이거. 피처 피처 피처. 한번님 배그 방송 뭐 봐요?
네?
내 목소리 나 처음 들어봐?
뭐라고요?
내 목소리 처음 들어봐요? 어디서 들어본 적 없어?
네, 그딴 목소리 들어본 적 없어요.
그때 너 김성태 거 봐 한번.
누구요?
김성태 거 봐 한번.
아요.
보지? 신과 함께 들어봤어? 뭐 안 들어봤어?
네?
신과 함께 들어봤어? 안 들어봤어?
팀과 함께?
어.
그게 뭐야?
존나 옛날에 존나 조선시대 사람이네. <coughs> 1번아 나 알아? 1번 나 알 것 같은데. <coughs> 갑시다 이거. 창고 갑시다. 빨리 따라. 갑시다. 따라와 따라와. 야, 1번 타.
모든 걸 줬다.
1번 타. 1번 타. 1번 타. 1번 타라고. 1번 내 오토바이. 1번.
1번 젠지골드 알면 엎드려.
1번!
1번 젠지골드 알면 엎드려 빨리. 몰라? 이 새끼는 정신.
1번 말 들려?
아, 얘 이렇게 행동으로 말해. 야, 1번 내 말이 들리면 일로 내려봐. 젠지골드 알면은 엎드리고 모르면 앉아.
난 그런 거 몰라요.
알았어, 가자.
심슨 알면 엎드려. 심슨 알면.
어?
오, 안다, 안다.
안다는데? 1번 일로 와봐. 너 나만 따라다녀. 심슨 방송에 본 적 있다. 엎드려. 본 적 없다. 앉아. 너 저리 가, 저리 가.
염병을 하네.
나쁜 새끼들.
아!
우리 서클 어떡해?
자기장, 자기장.
서클 헬인데 이거? 차 탈 수 있나? <clears throat> 우리 망했어요. 어떡하죠? 근데 하나 병원 능선부터 밀고 여기서 이제 우리 생을 마감해야 될 것 같아. 아니면 차고지 박아서 뚫을 수 있진 않을 것 같아 우리가. <coughs> 가자. 병원 능선 밀러. 예, 님들 뛰어 올라가자. 가자. 타고 올라가자. 뭐야 얘네. 야, 병원 오른쪽 것도 있고 왼쪽 거 왼쪽 이상한데 애들 많은데 뭐야? 아니 그 쏠 데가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? 여러분 우리 내려가야 된다니까요? 당신들? 연막 많아요? 저희 내려가야 됩니다.
앞에 있었는데, 한 명?
아니 걔 딴 데 갔어. 이 차고지 쪽으로 연막 까고 뚜벅이로 밀어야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식생 이용해서 최대한 조용히 안 들켜야 돼. 들키면 우리 객산한다.
쏜다, 쏜다, 쏜다. 좆됐다, 좆됐다.
기절, 걔 기절. <clears throat> 기절, 기절. 집 밀자 이거.
나이스.
한 하이드 깠다. 밀어? 밀면 돼. 아,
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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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
1층도 있다. 1층 있어. 나 킬 떴고.
아씨.
하나 개피. 뭐야?
1평.
기다려봐. 하나 개피 쳐놨어. 둘 다 개피 쳐놨어.
감사해요.
천천히 1번아. 그 에미사고 잡았어?
있는데 아직?
아직 다 못 잡았어. 한 기절.
있어요, 아직 2층에.
하나 컷. 폭 간다, 계단에. <clears throat> 이거 세 명이서 같이 밀자. 올라가. 포기야, 그거?
잠깐 폭 하나만 깔게요.
가운데로 가. 아이고.
아, 잘못 갔다. 못됐다. 올라가지 마.
일로와봐, 일로와봐. 1번 일로와.
가자, 가자, 가자.
옥상에 있는 것 같은데? 베란다면?
뭐야?
옥상에 베란다야.
옥상인가?
아니.
잡아, 잡아, 잡아.
뭘 잡아, 씨. 그걸 왜 이렇게 무식하게 가. 죽었다, 이거. 폭탄 든다.
잡아줘, 나 잡아줘.
못 잡아. 포기 죽어. 바보야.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. 응? 안 되지. 누구한테 개겨. 안 되지, 절대. 양용이 뭐야? 나 진짜 한창 듣고 있는 거 아니지? <coughs> 여기 차 없대네? 뭐야, 치킨인데? <coughs> 아니, 야!
나 있다!
야, 치킨 먹고 있는데 다 나갔어, 애들.
나 있다!
뭐야.
아, 나 있다 나 있다 왜 저 갔어?